자, 오늘은 임하댐에 왔습니다. 깨끗하네. 차도 많이 빠졌네. 어쩌 볼까 하면 죄송합니다. 오늘 한 번 먼저 사는 한 번만 놀러 갈게. 이렇게 하면 안 맞다 합니다. 좀 긴척 되겠는데 가면 나쁘진 않네. 근데 수심 같다. 형님 수심이 같아요. 요는 좀 있고. 자, 임하댐 오름수위 턱수입니다. 턱수. 지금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닐도 많이 치고 들낚도 많이 하고. 자, 임하댐 턱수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지금 저도 상류 쪽에 배를 피놓고 우리 회원님들하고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밥 맛있게 먹고 멋진 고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고기 맛있겠다. <laughs> 재훈이 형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저 차 바퀴를 봐봐요. 바퀴 어마어마하잖아요.
와, 씨, 너무 나와, 너무 나와. 오, 오, 힘세네. 뭐야, 씨, 너무 나오네. 와. 자, 한 35 되는 떡붕어입니다. 와, 씨. 자, 이런 녀석들이 계속 나옵니다, 지금. 아, 토종이네, 토종. 나온다. 오, 씨. 와. 사장님! 대떡, 대떡! 대떡! 우와, 제압 안 된다, 씨. 대떡이다, 대떡! 왕건이 나온다. 야. 자, 왕건이 나옵니다. 오. 와. 자, 대떡 나옵니다. 대떡 나와. 와. 그래, 이걸 잡으려고 내가 왔지. 자, 드디어. 어제는 사이즈가 좀 자랐는데 아침 돼서, 자, 사이즈 좋은 놈 나옵니다. 4자 좀 넘, 한 42, 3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또 왔어. 나이스.
아, 대떡이다, 대떡. 대떡 나온다. 우후. 우와. 까버려, 와, 씨. 사이즈가 다 좋네. 사자, 사자. 사자다, 사자. 사자 계속 나옵니다, 지금. 두 마리 잡았어, 사자, 이서. 메다 50요. 와, 대떡이다, 대떡. 바닥만 잘 찾으면 되는데, 바닥. 아무 때나 해서 바닥만 잘 찾으면 될 것 같아요. 야. 자, 임하댐. 자, 임하댐 대떡 나옵니다, 또. 정확하게 정업에 딱 걸려갖고 나옵니다. 아, 제가 해보니까 포테이토보다는 글루텐을 좀 많이 넣어야 됩니다, 지금. 거의 1대1로 섞어서 지불을 해서 낚시하면 포테이토 갖고는 지금 입질이 좀 깔끔하게 안 떨어집니다. 포테이토 5번, 글루텐 5번 1대1로 섞어서 하면 지금 입질이 좋습니다, 지금. 자, 어제 밤에는 30에서 35가 주종이었는데 지금 아침이 돼서 지금 사자붕어가 지금 나옵니다. 오, 오, 씨, 이거 큰데. 아이씨, 안 큰데 이렇게 힘세요. 우와, 힘센다, 씨. 오, 아! 야, 씨. 야, 씨. 목줄 터졌어요. 오. 야, 대떡이다, 대떡. 사장님, 대떡, 대떡.
야, 슈퍼떡 나온다. 자, 슈퍼떡 나옵니다. 슈퍼떡. 야, 오리지널 대떡 나오네. 우와. 자, 야, 엄청나다 이거는. 야, 이거 오리지널 대떡인데 힘도 안 쓰네. 너무 커서. 자, 오리지널 대떡입니다. 와, 이 사이즈 한번 재봐야겠다. 자, 44 임하댐 대떡입니다. 대떡. 자, 임하댐 44 대떡. 오, 많이 나왔네. 그러니까 아다리 잘 되면 사자만 계속 나오잖아요, 맞죠, 형님? 아다리 잘 되면 사자만 계속 나오잖아요.
사장님도 아까래.
네.
몇 년 전에
자, 고기를 방생하겠습니다. 자, 가거라. 다 놔준다.